유통은 소비자에게 좋은 물건을 소비할 수 있는 기회를, 그리고 제조사에게는 판로를 마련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하지만 독과점과 불공정 거래 등으로 우리 경제와 소비자 권리에 악영향을 끼치기도 하죠. 이 같은 유통의 역기능을 개선하기 위해 소비자들이 모여 토론회를 가졌습니다. 보도에 엄종규 기자입니다.
지역 곳곳에 자리 잡은 대형마트, 편리한 쇼핑 환경 등을 무기로 우리 생활 속으로 파고들었습니다. 하지만 유통산업이 기업화되면서 골목상권 침해 등 독과점 문제가 수면 위로 부상했습니다. 이에 따른 부작용은 결국 소비자의 몫. 소비자단체가 마련한 유통구조 개선 토론회도 이러한 문제의식에서 출발했습니다.
유통인들에 있어서도 윤리성과 그다음에 이런 공정성, 투명성을 좀 확보해서 이 소비자의 안정적이고 생산 라인에 있어서도 안정적 기반을 유지할 수 있는 이런 계기를 만들어주는데.
발제에 나선 남서울대 최재섭 교수는 몇몇 유통공룡의 시장 독점이 결과적으로 소비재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
수평적으로 유통업이 통합되어 있는 경우 이 기업이 시장 가격을 받아들이기보다는 독점 가격을 설정하고 소비자 이익을 빼내가고 기업의 비용을 사회에 전가하고 뭐 이런 그 기업 활동 행태가 이제 보여질 수 있고 그것이 이제 종종 이제 밝혀져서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는 거 아니냐.
결국 공정거래 환경 조성을 위한 관련 정책 개선이 필요하다는 것, 더 나아가 유통과정에 소비자들의 의견이 반영되는 환경이 마련돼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
우리가 직접 가격을 만드는 그런 시스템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. 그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옥시 불매 운동을 통해서 이 소비자가 이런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계속 얘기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, 소비자들은 계속 당하고 사는데 너무 익숙해지지 않았나.
소비자단체는 이번 토론회를 시작으로 유통기업이 소비자의 권리를 침해할 경우 불매운동 등 적극적인 행동에 나서겠다고 선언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.